워렌 버핏이 태어나기도 전 월스트리트를 지배했던 전설적인 타짜가 있었습니다. 별명은 몰빵소년. 그는 1929년 대공황, 모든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될 때 공매도 역베팅 단 한 번으로 현재 가치 약 2조 원을 벌어들입니다. 하지만 그는 네 번의 파산을 겪었고 결국 우울증 끝에 비극적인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시장을 이겼지만 자기 자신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가치 투자가 아닙니다. 야수의 심장으로 시장의 흐름을 읽는 실전 트레이딩의 기술입니다. 천국과 지옥을 모두 맛본 그가 남긴 20가지 투자 원칙. 지금 시작합니다. 챕터 1. 시장의 본질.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이다. 리버모어는 주식시장을 거대한 심리 게임장으로 보았습니다. 하나, 월스트리트나 주식시장에 새로운 것은 없다. 둘, 시장은 결코 틀리는 법이 없다. 틀리는 것은 투자자의 생각이다. 셋, 투기는 도박이 아니라 사업이다. 넷, 모든 정보를 의심해라. 내부자 팁을 믿지 마라. 다섯, 1년 내내 매매해야 한다는 강박을 버려라. 여러분은 리버모어의 기술은 배우되 그의 삶은 따라가지 마십시오. 시장을 이기는 것보다 중요한 건 끝까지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투자의 야생에서 여러분을 지키는 무기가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